안녕하세요, 사마귀입니다. 이번엔 Coulomb 감쇠 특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Coulomb 감쇠 특성은 시험에는 잘 나올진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알아놓고 있는 게 좋아요. 한번 보자. Coulomb 감쇠의 운동 방정식은 바로 비선형이다. 다른 말로 non-linear라고 하는 거예요. Non-linear. 다음 두 번째, Coulomb 감쇠는 항상 주기적이다. 주기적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일정 간격으로 패턴이 반복된다라고 하는 거야. Periodic이라고 하는 거야. Periodic. 그 다음에는 또 Coulomb 감쇠는 일정 시간 경과 후 평형 위치가 아닌 위치에서 운동을 멈춘다고 하는 거야. 다른 말로 원점에서 멈춘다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원점으로부터 좀 떨어진 거리에서 일단은 운동을 멈춘다라고 하는 거지. 알겠지? 그 다음에는 또 매 주기 경과마다 운동 진폭이 얼마만큼 감소한다고 하는 거예요. 그거는 앞에서 봐라. 앞에 영상에서 뭐 x0 마이너스 k분의 뭐 μn, 뭐 3k분의 μn, 뭐 5k분의 μn 뭐 이따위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뭐 k분의 4 μn만큼 감소한다고 하는 거예요. 4 μn. 자, 여기서 n은 수직항력이지. N은 수직항력이기 때문에 바로 뭐야, 중력과 같을 거 아니야. 왜? Coulomb 감쇠 특성상 요렇게 일단은 그 운동을 하잖아. 근데 여기 질량이 있네. 질량 mg만큼 중력 작용할 거고요. 수직항력이 이렇게 작용할 거기 때문에 바로 N은 mg가 성립이 되기 때문이에요. 알겠습니까? 자, 근데 여러분들 이 Coulomb 감쇠 특성에서 이제 문제 풀 때 이거 필기를 좀 해놔라. 바로 뭘 필기를 하게 해주고 싶냐면은 주기 수 곱하기 그 다음에는 주기당 진폭 감소량은 바로 초기 위치 마이너스 최종 위치라고 한다. 자, 이건 뭔 말이냐면은, 자, 주기수를 R, 주기당 진폭 감소량은 다른 말로 뭐죠? K분의 4μn이라고 하지. 여기 써놨다. K분의 4μn. 그럼 초기 위치를 내가 x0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최종 위치는 시간이 무한대로 흘렀을 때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. 그러면은 주기수 R 곱하기 주기당 진폭 감소량 K분의 4μn이 돼야 되겠지. 그거는 x0 마이너스 x의 무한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알겠나? 자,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또 K분의 4μn은 K분의 4μmg가 될 것이고 M분의 K분의 4μg가 돼야 되겠지. M분의 K는 다른 말로 뭐야? 오메가 n 제곱 아니가? 그거분의 4μg가 될 거 아니야. 요렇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. 아, 선생님. 그래서 여러분들 필기를 해놔야 되는 게 주기수 곱하기 진폭, 주기당 진폭 감소량 R 곱하기 K분의 4μn은 초기 위치 x0 마이너스 x 무한대 최종 위치. 요 녀석과 그럼 주기당 진폭 감소량 K분의 4μn은 바로 오메가 m 제곱분의 4μg. 자, 여식들은 문제 풀 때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를 해놓고 있어야 됩니다. 요거 잊지 마라. 그 다음에는 뭐 주기수, 주기당 진폭 감소량, 초기 위치, 최종 위치, 이 대응되는 이 문자들의 의미들도 좀 알아놨으면 좋겠어요. 알겠지? 요거 시험 문제에서 응용되는 형식으로 많이 나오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